모든 것은 최기초는 정직해야 됩니다. 정말로 바르게 우리 후보자들이 가서 바른 길로 잘 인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반드시 승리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기독자유당 화이팅!
저는 오예선 한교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안천일입니다. 우리 기독자유당을 지지하게 된 원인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시장경제 체제 그리고 양성평등을 외치고 이 조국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런 놀라운 기독자유당을 저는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 기독교 직장 선교연합회 지도목사로 10여 년간 봉사를 하고 있고요. 또 정부 대전청사 기독직장 선교연합회 지도목사로 10년 동안 열심히 봉사를 하고 있는데 근본에 이 4.15 21대 총선을 통해서 우리 기독교 기독자유통일당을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지금 창궐하고 있는 동성애 문제, 또 더 나아가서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이 21대 총선 후에 차별금지법을 제1호 법안으로 만들겠다 공언을 해놓았는데 이게 굉장히 심각합니다. 우리 교회를 억압하고 우리 교회를 문 닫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무서운 전략이기 때문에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이 21대 총선 국회법 1호 법안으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겠다고 공언을 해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막지 못하면 우리 대한민국 교계는 큰 타격을 받습니다. 지금도 타격을 입고 있는데 만약 그 법을 막지 못하면 우리가 설 자리가 잃어버립니다. 성경적 가치관, 창조적 하나님의 세계관을 송두리째 빼앗기는 무서운 결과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막아내야 되는데 그 막아낼 차별금지법 동성애를 막아낼 당이 누구냐? 저는 기독자유 통일당으로 확신합니다. 근금 4.15 총선 때 우리 전 국민이, 우리 전 크리스찬들이, 1200만 크리스찬들이 기독자유 통일당 비례 19번을 찍어서 반드시 원내 15명 이상 등원할수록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UBF 학사회장 손요셉 목자라고 합니다. 기독자유 통일당의 이제 대전 이제 이번 총선을 앞두고 발대식을 하게 된 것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기도원이 300용사를 데리고 미디안을 물리쳤던 것처럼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21명 밖에 안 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기드온처럼 불릴 듯 주님의 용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지지하는 모든 세력들이 전국적으로 흩어져 있고 또 하나님께서 횃불을 들 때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일 4월 15일 끝나고 16일 날 기독자유통일당의 기적이 반드시 일어날 줄 저는 확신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태극연합 사무총장 송다은입니다. 참 지금까지 일생 그 선거를 하면서 이렇게 나서보긴 처음입니다. 예, 나라가 무너져 가고 있는데 참 우리 미래통합당이 정치를 올바른 국민을 위한 올바른 정치를 잘 할 수 있도록 그 힘을 실어주고 또 밀어줄 수 있는 기독자유통일당이 탄생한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이 꼭 국회 입성을 해서 정말 미래통합당이 정치를 잘 할 수 있게끔 밀어줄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태극연합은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는 기독자유통일당, 네, 꼭 승리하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기독자유통일당! 기독자유통일당!